깜짝 놀라셨죠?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거듭난 방탄소년단. 그리고 자타공인 비티에스 덕후 바로 접니다.
오? 이야, 진짜 재밌는 덕후들이 많네.
고양이 로봇 인형만큼은 심영탁 씨에게 아주 특별한 존재인데요.
캐릭터 덕후 심영탁, 유니폼 덕후 박재정, 그리고 신발 덕후 이기광.
거실을 꽉 채워 발 디딜 틈이 없었던 상황.
내가 방탄 덕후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 이렇게 제대로 된 덕후가 있어?
쉽게 구할 수는 있지만 꾸준히 모으기 힘든 물건부터 구하기도 모으기도 어려운 자동차까지 기상천외한 덕후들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기에 대단한 걸 모으고 계시다는 분이 계시다는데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오! 여기 입구부터 달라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아, 이제 방송국에서 왔어요. 어디 계십니까? 네. 오! 야, 이 도서관도 아니고 여기 와, 이 뭐야 이거는? 이야, 이거 뭐, 와, 아, 선생님 어디 계세요? 아, 거기 계세요. <laughs> 선생님. 아, 이제 뭐 하고 계셨어요?
요거 뭐 꼴빵인데 내 우표 정리 좀 한다고.
예?
우표.
정리요? 아니, 선생님, 정리, 정리를 하셔야 되겠네요. 이야.
워낙 수집하는 게 많아 방이 여러 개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발 디딜 틈이 없었는데요. 눈에 보이는 향초부터 책장을 빽빽히 채우고 있는 의문의 물건들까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초등학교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하나씩 둘씩 모으기 시작했는데 지금 이 온 집안을 그냥 다 모으고 있고.
응. 그렇죠, 시작은. 그럼요.
드디어 비밀의 방으로 입장. 이 두툼한 앨범의 정체는?
월드컵 복권.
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돈 많지.
이게 수백 장 되는데 선생님 복권 당첨된 건 없어요, 선생님?
없죠. 복권방에 주인한테 사진에 이야기를 해놓으니까 낙첨되는 거 내가 좀 멋지.
예. 아! 해가지고. 예. 아, 여기 이 회인데 천구백육십구 년 십일월 십이일에 이게 나왔네요.
예, 바, 예,
요거 한 장은 백 원에. 당시 일 등은 삼백만 원입니다.
받침.
맥주 받침대.
예, 한 사천여 종이 넘어요. 그거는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잔, 어, 잔들을 여기에다가 향초를 만드는 거예요.
잔. 술잔. 예, 요렇게.
어. 호예도 있어요. 호예.
호외. 팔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 요렇게 호외.
박 대통령 서거.
아, 김일성 사망.
응.
아, 사망 소식 이렇게. 근데 밑에 있는 거 이거 뭐예요?
이거는 껌.
껌이 이렇게 쌓여있는 거 본 적 있으십니까? 마트에서도 이만큼은 안 팔아요.
오! 야! 아카시아 껌이다 이거. 야, 선생님 이거 저 꼬릴 때 이거 많이 씹었거든요.
그래요.
아름다운 아가씨 씹어주세요. 아카시아 향기가 나요. 아, 여러분, 요거 떠오르는 거 없나요? 좋은 사람 만나면.
좋은 사람 만나면 나눠주고 싶어요. 껌이라면 역시.
껌종이만 정리를 해놓은 것이 여기서 여기까지 있어요. 이걸 안에 속지를 여섯 장을 열에 모으면 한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
네. 그림이 완성이 되네요. 이거 예전에 이거 문질렀던 기억나네요. 짜잔! 이런 아이디어가 있었습니다.
사소한 것, 의미 있는 것 모두 정성껏 모으고 오리고 붙이기까지. 그에게 수집은 지난날을 머금고 있는 시간이자 동반자입니다.
이거 근데 정리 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제 천천히 이제 한 십 년을 두고 정리를 해 나가야죠.
예. 예. 아, 십 년 정도면 이거 다 정리가 됩니까?
예, 그런 목표를 세우고 이제 합니다.
오, 그렇구나.
그 되면은 팔순이 되겠지.
자, 오실 때가 됐는데 여기서 만나자고 했는데. 어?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예!
윤일돈 씨 아니세요?
예, 맞아요. 어, 이 자동차.
예, 그럼 타세요, 빨리. 오래된 차예요.
허구한 날 바라보기만 했던 스포츠카에 탑승!
와! 몇 년 정도 된 거예요?
한 삼십 년 됐어요.
삼십 년 된 자동차가.
예.
어, 되게 멋져요, 근데.
아이, 별 말씀을. <laughs> 예.
아니, 근데 우리 조윤상 선생님은 또 어떤 덕후신지.
아, 저는 또 덕후라고 굳이 말하자면 이 오래된 클래식카를 모으는 감성파 덕후라 얘기할 수 있죠.
예. 감성파 클래식카 수집 덕후.
덕후.
붕! 심장을 설레게 만드는 이 엔진 소리! 도로를 질주하는 짜릿한 기분을 만끽하며 도착한 곳은요?
어, 자동차 박물관이네요.
자동차의 도시 울산에 딱 어울리는 박물관, 미끈한 자태 자랑하는 올드카부터 추억의 국산차까지 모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클래식카들이 쫙 놓여있는데 몇 대가 지금 있는 거예요?
한 사십 몇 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예.
우와.
음.
오, 이 차는 되게 거룩하게 보여요.
아, 이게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가장 돈 많은 사람들이 타던 차입니다.
예.
거의 한 육 미터에 육백하고 뒤 날, 예.
육 미터.
어, 지금도 이렇게 큰 차가 없습니다.
예.
이 하얗고 미끈한 자태에 푹 빠진 한 사람이 있었으니
아, 엘비스 프레슬리가 흑인을 보고 너무 이 차를 부러워하길래 그 사람이 어, 너 가져 하고 주고 갔다는 그 정도로, 예, 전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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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하나하나 자세히 보면 모두 아름답다. 이 올드카가 그렇다. 다 비슷비슷하게 생긴 요즘 차들과 다르게 각자의 개성이 담겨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는데요.
이게 지금 전 세계에 그 열 몇 대밖에 안 남아있고 네.
그중에서 제 시선을 사로잡은 이 차!
아시아에서는 뭐 일본에 한 대 있나? 뭐 하여튼 거의 구경하기 어려울 그런.
이렇게 자부심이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때 육지와 바다를 오갔던 이 차는요, 독일이 패하면서 모두 폐기되었다고 하는데요.
딱 보면요, 배처럼 돼 있어요, 앞에가. 그리고 예, 예, 이게 배예요.
오, 맞네요. 배 모양이네요.
이게 세계에서 제일 작은 차예요.
예. 아, 이게 세계에서 제일 작은 차예요.
어, 예, 예. 그러니까 문을 하나밖에 없는데 이게 냉장고 널듯이 쭉 들어가서 타고.
Und die Zunahme des Verkehrs ist der Weg zur Arbeitsstätte und bringt der Vater die Kinder sicher.
들어가면 꼬마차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자, 이제는 옛 추억에 빠질 시간. 이곳은 추억의 국산차 전시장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첫 차가 이 팔십팔 년도에 나온 폰, 포니가 다음 세대에 나는 이게 프레스토라는 차예요.
예.
전륜 구동의 경제성과 세단의 품위가 조화된 프레스토, 풀도어 설계의 조용한 실내, 평평해진 바닥, 편리한 대형 트렁크, 오 단 기어를 채택하여 승차감이 안락합니다.
와우, 나 저 자동차 보러 갈래 하시는 분들 평일에는 꼭 전화 예약 후에 방문해야 됩니다.
울산에 이렇게 시대별로 클래식카가 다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뭐 이런 공간을 이렇게 울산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자부심을 느끼고 너무 좋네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앞으로 제가 좀 여, 어, 여력이 된다 그러면 좀 더 이거를 번성시켜가지고 어, 울산에 오는 많은 그 울산을 궁금해하시고 울산을 사랑하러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께 많은 볼거리를 한번 제공하는 그런 기회를 한번 가지려고 노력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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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면 알수록 신비한 덕후의 세계. 여러분은 어떤 것을 열광적으로 좋아하거나 또 수집하시나요? 별것 아닌 것들도 차곡차곡 모으다 보면 누군가에겐 가치 있는 것이 되기도 하는데요. 조금 유별나지만 그래서 더 특별한 그들의 이야기는 오늘도 계속됩니다. 쭉!